미국의 시카고에서 종교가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종교가들의 모임이니까 각 종교의 대표가 나와서 자기 종교를 자랑하고 자기 종교를 선전하고 또 자기 종교를 어떤 의미에서는 포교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유교에서 나와서 공자의 도덕과 공자의 윤리, 또 공자교의 그 좋은 모습을 차근차근 자세히 설명을 하니까 장내에 있는 수많은 사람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마호메트 교회에서 나와서 또 이 자기 교조에 대한 자랑, 그리고 자기 교회의 독특한 것들을 자랑했을 때 역시 많은 사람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불교에서 나와서 그 심오한 불교의 진리를 설명했을 때 수많은 사람이 극찬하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교에서는 요셉 쿠쿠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서 예수님의 인품에 대해서 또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는 전혀 거론하지 않고 죄 문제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죄가 인생을 파멸로 이끈다. 죄가 이 세상을 불행하게 한다. 죄 때문에 가정이 파괴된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 줄 아느냐. 일본의 아사하라의 이 교, 옴진리교의 그 교주가 한 컵의 독극물을 만들어서 이 한 컵의 독극, 독극물로 구십오억을 죽일 수 있는 이 어마어마한 치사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상기하면서 유교도에게 그대의 종교에는 죄에 대한 해결책이 있느냐? 없다고 했습니다. 마호메트 교도여, 그대들에게 죄에 대한 해결책이 있느냐? 없다 했습니다. 불교 역시 우리도 없다 했습니다. 요셉 쿠쿠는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예수교회는 죄에 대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모든 사람의 죄를 깨끗하게 합니다. 할렐루야. 그때의 박수 소리가 장래의 천지를 진동시킬 만큼 우렁찼다 했습니다.
인간이 세상에 나서 죄를 짓고 살다가 죄 때문에 죽어가는데, 그러면서도 우리는 죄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듣기 싫어해요. 현대에 아마 가장 인기 없는 설교를 들라고 하면은 죄에 대한 설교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에 팔월 달을 맞이하면서 이 해방 감사주일, 또 광복의 달을 맞이하면서 다른 생각보다는 민족 광복된 지 칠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이 은혜로운 잔치를 어찌 보낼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효과적으로 은혜롭게 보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죄로부터서 자유, 사탄으로부터서의 자유, 죽음의 공포로부터서의 자유, 그리고 이제 광복 칠십 주년 메시지를 이렇게 네 주일 준비하고 마지막 주에는 원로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 목회 계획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부름받았고 예수님의 은혜로 신자가 됐고 예수님의 보혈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신자가 됐지만 이 은혜를 다시 한번 아로새기고 아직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충분히 체험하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우리 머리에 여러분 뿌리고 바르고 그리고 머리에 쏟아 부어서 완전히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내고, 비록 우리가 세상에 죄 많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늘나라 시민으로서, 어린 양의 신부로서, 그리고 성령님을 모신 성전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유대인들은 천년을 하루같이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정말 목이 기린 목처럼 길어지게 끊임없이 먼 하늘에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메시아가 오시는가 그러면서 끊임없이 메시아를 기다려왔지만 갈라디아 사 장 사 절 말씀처럼 정작 메시아가 자기 땅에 왔지만 자기 백성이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에 대한 충분한 성경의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메시아는 독립운동가로 올 줄 생각했습니다. 민족 해방가로 올 줄 생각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정권을 잡고 그리고 이 오래된 속국에서 벗어나고 그리고 정부를 새로이 수립을 해서 요로요로의 신실한 사람을 장차관으로 세우고 국회도 완전히 해산을 시키고 새로운 사람들을 뽑아서 정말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는 그런 독립운동가로, 민족 해방가로 메시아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해방자라는 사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자유주의 신학자들을 보면은 그들의 마음속에 해방자 예수라는 소리는 가장 많이 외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진정한 주님이 오신 뜻을 그들은 충분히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신신학과 신신학과 해방신학과 자유주의 신학, 이런 신학자들은 이렇게 신학을 배워서 목회하고 있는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한 관념이, 메시아는 이 세상에 유토피아를 건설하고 메시아는 이 땅에 지상의 낙원을 건설할 줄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시겠지만 이, 이 사람들이 만들어낸 방법이 뭔 줄 아세요? 이한열 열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강경대 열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종철 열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교의 진리를 여러분 해방신학으로, 민중신학으로, 자유주의 신학으로, 신신학으로 엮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에서 설교해 오신 그 내용들을 뒤집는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교회들은 여러분 의학이나 법학보다도 신학을 더 우위에 주고 모든 교회 성직자들은 나라에서 공무원처럼 봉급을 주고 최고 많이 주기 때문에 새벽 예배도 하지도 않고 그리고 신앙생활도 다 건성으로 하고, 강단에 올라온 목사는 이야기하기를 여러분이 성경을 믿으십니까? 이 성경은 앞에 있는 껍질, 뒤에 있는 껍질 두 장밖에는 믿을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민중신학, 해방신학, 자유주의 신학을 가져왔습니다. 얼마나 위험천만하고 얼마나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여러분 이 퇴폐된 그리고 잘못된 신학이 이 세상에 독버섯처럼 도사리고 있는지를 우리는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대로 믿는 해방자 예수님, 물론 우리의 신체를 해방하시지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을 해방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예수님은 우리의 현실적인 삶에서 아이가 없으면 기도하면 아이도 주시고, 가난해서 기도하면 가난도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어려움이 있으면 질병에서 고치기도 하시지만, 그게 여러분 전부가 아니라 그거는 적은 일에 지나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 영혼의 구원, 우리 죄병을 치료하시는, 우리의 이 고질적이며 불치적이며 난치적인 이 무서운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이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를 알지니 예수가 너희를 해방시켜 주리라. 그리고 이 해방은 민족 해방 칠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은혜로운 절개가 없고 이렇게 은혜로운 축제가 없지만, 우리가 만약에 죄 문제로부터 해방을 받지 않는다면, 그리고 사탄의 두려움에서 놓임을 받지 않는다면, 죽음의 공포에서 풀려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정한 해방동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해방을 맞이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피의 은혜를 힘입어서 영적인 해방을 받아야 민족적인 해방, 신체적인 해방도 값이 있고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설교 말씀을 하시면서 진리를 알아야 너희가 자유롭게 되리라. 그때 유대인들은 반문을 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지금까지 남의 종의 종이 되어본 적이 없는데 새삼스럽게 무슨 자유를 이야기합니까? 아마 서울 시민들도 똑같은 질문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햇수로는 삼십육 년, 정확히 한 삼십오 년 정도 일제 치하에서 고난당한 적이 있지만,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민족이 해방이 되고 그 전쟁 더미에서 이제는 세계의 십 위 안에 드는 이렇게 번영국가를 건설하고 살고 있는데 이제 우리에게 무슨 해방이 또다시 필요하겠습니까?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서울 시민들도 우리나라의 백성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언론의 자유나 출판의 자유나 직업 선택의 자유나 정치적인 자유도 진정한 자유이지만, 우리가 죄에서 놓임을 받고 죄에서 풀림을 받고 죄에서 해방이 된다면 이것은 정말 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은총의 자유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육신의 병이 들었다 해보셔요. 흉악한 병이 들어서 의사가 고치기가 어렵다. 설령 우리 의사가 이 병을 고쳐준다 해도 다시 여러분 우리는 죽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열두 살 먹은 소녀를 죽음에서 살려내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다니의 한 청년을 살려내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인성의 한 청년을 살려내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지금은 죽어 있습니다. 육신이 잠시 살 수 있어도 그 육신은 멀지 않아 다시 죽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죄병에서 고침을 받아서 이 죄 문제가 해결이 되고 영적으로 우리는 이 비오스의 생이 조회의 삶을 누리게 된다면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자유도 자유 나름이고 해방도 해방 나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이 영적인 자유, 죄로부터서 그 엄청난 문제를 해결받는 자유, 이것이 진정 우리의 자유임을 믿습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는 모두가 사탄의 종이다. 성령에 인침받지 못한 자는 사망의 종이다. 이 세 가지를 단숨에 다 들을 수 없지만 우리가 이렇게 삼 주에 걸쳐서 나누어서 이 말씀을 듣게 되겠지만 이 삼 대 저주에서 삼 대 저주에서 완전히 우리가 놓임을 받아서 풀림을 받아서 자유로운 이제 영원한 자유인이 되고 영원한 해방자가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간은 고의적이든 타의적이든 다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결같이 죄인이 됐습니다. 역대하 육 장 삼십육 절에 보시면 범죄치 않는 사람은 없다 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시면 세상에 의인은 한 명도 없다 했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선을 행하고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지상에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 욥기 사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시면 끝까지 자기 결백을 주장하고 끝까지 죄 없다고 버팅기던 욥도 마지막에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실토하고 자기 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죄인으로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판사는 법복을 벗고 죄인으로 나와야 돼.
그리고 박사는 자기 모자를 벗고 죄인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회장님은 금태 안경을 벗고 죄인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죄를 고백하고 그 죄를 용서받음으로 진정한 의인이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받아해 봅시다. 아무리 적은 죄도 고백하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고, 아무리 큰 죄도 철저히 회개하면 다 용서받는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받아해 보셔요. 죄인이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지옥 간다. 할렐루야. 세상에 나는 의인이라고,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자신 있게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고 죄인들은 다 죄의 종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시간만 제대로 갖는다면, 오늘 이 말씀은 집단적으로 단체적으로 말씀을 듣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는 철저히 회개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분에게 다 적용되기는 않겠지만 우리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죄 고백이 있다면 철저히 주님과 나와 일대일의 만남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를 믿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모두가 이제 더 이상 죄에 매여 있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자유인이 된 것을 감사합니다. 미국의 대통령을 지냈던 카터 집사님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혹은 하나님을 위해서 했던 일을 생각하고 하는 고백인데 십사 년 동안 고작 백사십 명을 전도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책에서 읽으면서 제 자신부터 부끄러웠어요. 십사 년 동안에 백사십 명이면 사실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카터 집사님은 이걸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사 년 동안 매년 부흥회를 참석을 해서 은혜를 받고 한 두 가정 이상 전도를 해서 꼬박꼬박 그들을 그리스도인으로 삼아왔는데 해군 제대 후에 십사 년 동안 이런 일을 해온 것은 자랑할 것이 못되고 조지아 주지사 선거에 나가서 하루에 열여섯 시간, 열일곱 시간, 열여덟 시간씩 선거운동을 했던 일을 회개했습니다.
나를 위해서는 이렇게 열심을 냈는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이렇게 부족했다. 그리고 또한 자신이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더 많은 사람들을 그 짧은 기간에 삼 개월 동안에 이 주지사 때 삼십만 명을 만나고 선거 때에는 백만 명 이상을 만난 일을 회개를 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어떤 죄가 있습니까? 믿는 자는 믿는 신자로서의 죄가 있고 믿지 않는 자는 불신자로서의 죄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이 시간에 실토하고 적나라하게 꾸밈없이 가식 없이 숨김없이 죄를 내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권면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자기의 죄를 버리는 자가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어거스틴은 세상의 인간은 두 종류밖에 없다 했습니다. 첫째 인간은 자기가 의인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죄인과 둘째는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의인이라 했습니다. 한문 창작 선생이 죄자를 지은 걸 보면은 무척 성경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죄자를 보면 넉사자에 아닐 비자를 밑에다 썼어요. 그 넉사자는 사실 뱀의 머리 같기도 하고 아닐 비자는 잘 만들어서 써보면 뱀의 몸통 같기도 해요. 그런데 한문을 만드는 사람이 이 죄자를 쓸 때 네 가지가 아니다고. 이것은 첫째, 하와가 귀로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용하지 않고 마귀의 말을 따랐던 것. 두 번째로 하와가 눈으로 선악과를 쳐다보고 그 유혹에 이끌린 것. 세 번째로 하와가 자기 발로 나무 밑에 찾아간 것. 그리고 네 번째로 하와가 자기 손으로 선악과를 따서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준 것. 이 네 가지를 죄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죄를 범하는 자는 죄의 종인데 죄의 종은 죄를 짓다가 죄값으로 형벌을 당하고 죄값으로 죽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사랑의 삼액체인 땀과 눈물과 피를 다 내놓으시고 믿기만 하면, 그리고 믿고 나서 모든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하면은 다 용서하겠다고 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죄를 어찌 하시겠습니까? 이제 다 내놓읍시다. 이거 여러분, 부스럼은 살이 안 된다는 말처럼 죄 가지고 짊어지고 있어서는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습니다. 다 내놓고 교만한 죄, 불순종의 죄, 겸손하지 못한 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죄, 열심히 기도하지 못하고 전도하지 못한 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한 죄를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자 하지만 누가 못 나오게 할까요? 죄가 못 나오게 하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지만 누가 못하게 할까요? 죄가 못하게 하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자 하지만 누가 못하게 해요? 죄가 못하게 하지요. 끊임없이 내 마음의 감정을 격하게 격발을 시키고 교만한 마음을 심어주고 선한 생각을 누가 제거할까요? 원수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제국주의도 무서운 일입니다. 일본 순사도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무서운 게 죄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죄는 여기서 끝날 기세가 아닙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게 하고 성령님의 지시를 무시하게 만들고 성령님을 대적하게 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을 소멸하고 성령을 근심시키고 심지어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까지 서슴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죄의 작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준비한 대로 하려면 한 시간은 더 들어야 되겠는데 많이 듣는 게 중요하지 않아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버려야 되겠습니다. 해방절을 맞이해서 죄에서의 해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 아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외에는 구주가 없으며 주님이 아니면 달리 메시아가 없으며 예수님만이 생명의 주인이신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의 이 흉악한 모든 죄를 깨끗이 씻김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이 은혜를 로마서 팔 장의 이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받아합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보혈 피를 믿습니다. 그 은혜로 모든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구원받은 죄인입니다. 오늘 지상의 종말이 와도, 오늘 주님이 내 영혼을 부르셔도 나는 거뜬히 주님 앞에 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할렐루야.